경박사 많은데? 스벌! 뭐 보여? 아 제발! 아이 염! 하이. 아 치킨 시신만 진짜. 아이고 보파르 차로님, 아 감사합니다. 꼭 먹을게요 진짜로. 오늘도 솔로 밥을 채우고. 어떻게 치킨을 먹을까요? 야, 오랜만에 베릴 갈겨? 너무 SMG만 썼지? 베릴이 조금 슬퍼할 거야. 오랜만에 근본 조합 가야겠다. 베릴 and 카구팔. 베릴 스킨 멋있게 나오면 살 거냐고? 나 살 의향 있어. 베릴 스킨이 없어, 성장형이. 궁금하신 점 talk to me. Any question welcome.
진짜 123. 아, 아닙니다.
나무위키 잠깐만 주키니. 야이 녀석들아. 나 왜 몸무게가 두 개냐? 100kg랑 125kg. 뭐? 나 무슨 뭐 자웅동체야? 아니 뭐야 이거? 키가 왜 189mm야? 뭐 신발임? 유아용 신발 아니야 이 정도면? 키가 189mm야.
키니님 고향은 어디신가요? 사투리가 구수한 게 어렸을 때 개구리 잡고 놀았을 것 같은데.
저 뉴욕, 워싱턴 DC, 전라남도, 베이징 월드컵 감사합니다. 다음 자기장 보고 중앙 그냥 꼬라 박을게요. 죽든 말든. 다음 자기장 보고 중앙 그냥 꼬라 박고 뭐 뚫던가 다음 판 가던가 하겠습니다. 아 같이 먹자. 죽었어? 안 죽은 거. 죽었어 미친. 뭐에 죽은 거지? <laughs> Merry Christmas 메리. 오케이. 야스 엔딩이면 배우 먹을 필요 없어. 집을 잘 골라야 되는데. 없어 없어 없어. 배율만 나오면 금상첨화긴 한데. 자기가 너무 좋은데? 저 사람이야. 6배율 뭐야? 되는 판이야.
몸샷? 내성 발톱? 왜 안 일어서죠? 내성 발톱? 아, 안 일어서졌어. 이거 끼워가지고 요거 스탠드 그냥 부셔버릴까? 참음. 역시 난 착해. 내성 발톱? 소리 잘 들어, 소리. 뭔 총이지 이거? 따! 따따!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中国
아, 中国。我是中国。你好。
，you 啊，
你好。
你好，
好好。你去哪儿？你去哪儿？
我不知道
오케이. You first. Go. You go first. Go go. 진짜 갔어, 미친. 뭐지?
啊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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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go.
，OK OK OK。
Go! Right now! 안 가! Hey, friend! 갔어? 어디니?
이쪽이다. 저쪽이다. 보급지다. 나 걸치니? 살짝 안 걸치는 것 같기도 한데. 소리 안 내야겠다. 나 한 방에 죽여야지. 장박이에 순서의 푸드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컷. 삑삑 삐빅삑 로비로 나가버려. 삐빅. 아이고 신마치즈 삑삑삑삑삑삑삑삑. 호! 여기서 페이크 한번 줬어. 페이크. 여기서 페이크 한번 딱 주더라고. 이게 창문을 총으로 깬 다음에 들어오는 소리 안 들리게 해서 몰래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나도 그래서 비행기 소리에 맞춰서 몰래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방금까지 2층에 있었죠? 근데 방금 내려왔습니다. 해가지고 문 옆으로, 열리는 방의 옆으로 서 있었거든요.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아예 안 보였을 거야. 아예 안 보이죠? 까꿍! <laughs> 심장마비. 대화해가지고 제가 먼저 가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국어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제 이 친구와 대화를 하면서 먼저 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알았다. 먼저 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 얘랑 싸우다 죽었나봐. 와, 이렇게 됐네. 이렇게. 저는 일부러 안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위치 모르죠? 제 위치가 조금 유리했어요. 예. 능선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안 보입니다. 여기서 수류탄 날라오거든요, 곧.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빵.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달달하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라이끔. 자기는 not bad good. Not bad good이란 뜻은 뭔 뜻일까? Not bad good. Not bad. 나쁘지 않아. 좋아. 오늘도 영어를 배워갑니다, 여러분들은. 유익한 주키니 방송. 주비에스. 아, 오히려 좋아가 not bad good. 오. 오늘부터 오히려 좋아 영어로 not bad good입니다. 중글리시 씨. <laughs> 중글리시. 나 어쩌다가 중국인 프레임 됐냐. 누가 나 중국인 프레임 씌운 거야? 네 스스로 만들었잖아요. 반존대 설레네요.
하하하하하하. 내가 누가 내 뒤에서 BRDM을 불렀어. <laughs> 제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BRDM 살인마. 예. 정확히 정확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다람쥐. 근데 BRDM은 뺏는 게 맛있어. 내가 부르는 것보다 뺏어 먹는 게 맛있어. 보급은 먹어야 되잖아. 삼통만 먹어요. 과유불급. 봐봐. 과유불급. 삼통만 먹고 가면 돼. 대갈휘? 와, 여기 BRDM 깡패인데? 그냥? 진짜 BRDM 깡패인데? 형님 글로 오시면 저한테 진짜 대가리 날라갑니다. 가세요. 거기도 양각이에요. 어딜 가나 양각이에요, 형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잘 피해요. 먼저 쐈어요, 니가. 자, 피해보세요. 저 심리의 달인이에요. 심리학 박사 쥬키니 선수 출발. 피해보세요. 왼쪽, 오른쪽. 내리는 척? 안 내리는 척. 장전하세요. 장전 안 해요? 오케이, 고수예요. 고수 아니에요. 1대1이에요. 라스트 한 명 발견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 연막탄 까서요. 뭐예요? 보급 먹고 있어요? 우리 친구 보급 먹고 있어요? 보급 먹고 어디 튀었어요? 고지가 유리해요. 자기방이 예순세고 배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안녕히 가세요. 자기방이 예순세 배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안녕히 가세요. 왜 나왔어요? <laughs> 아우, 뒤질 뻔했네. <laughs> 맛있어. 정말 맛있어. BRDM 뺏어가지고 이연치 먹었어.
호!
보세요. 낙하산 정확하지 않습니까? 잘하면 공중에 탔어 이거.
잘하면 여기서 공중에 탔다니까? 여기서 공중에 탔어, 잘하면. 봐봐. 이미 공중에서 안녕하세요, BRDM은 제 거예요 하고 타고 이미 내 거야. 이미 임자가 있는 그거 BRDM이었어. 봐봐. 안녕하세요, 이 BRDM은 제 거예요. 제가 타도록 할게요 하면서 탄다니까. 여기서 이미 들어갔잖아. 봐봐. 근데 이게 BRDM이 공중에 있을 때는 투명 판정이에요. 그러니까 관통 판정이야. 그래서 관통하고 갔어. 나는 정확히 내렸거든요. 관통됐어. 안돼, BRDM 안돼. 저거 뭐야. 따. <laughs> 진짜 억장 무너지거든 이러면. 아, 미안하다 진짜. 어떤 미친놈을 만나가지고 미안합니다. 총알이 42발 장전할 때까지 기다려. 난 절대 안 내려. 절대 안 내려. 뭐야, 장전 안 했는데 죽였네? 잘했어 주키니. 근데 여기가 수류탄이 굴러가가지고 빡세. 수류탄이 굴러가요. 그래서 정확하게 터치기가 좀 빡세거든? 두 번째 거 맞았나? 근데 얘가 지금 원래 내밀면 안 됐었거든? 근데 좀 성질이 급했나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모니카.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